이천구 년 시월부터 이천십사 년 삼월까지 가입하신 실비보험의 면책기간 내용입니다. 하나의 질병 또는 하나의 상해로 인해서 입원 시에는 최초 입원한 날부터 삼백육십오 일간 오천만 원 한도 내에서 보장을 받을 수 있는데요. 문제는 오천만 원의 한도를 다 쓰던 쓰지 않던 상관없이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면 구십 일이라는 면책기간이 생기게 됩니다. 즉 삼백육십오 일 이후 구십 일 동안은 해당 질병이나 상해에 대해서 보장이 안 되고요. 구십일 일째부터는 다시 새로운 질병, 새로운 상해라고 보고 또다시 삼백육십오 일간 보장을 해주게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위암에 걸려서 수술을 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에 입원을 했고 수술을 해서 괜찮아졌습니다. 그런데 병세가 악화되어 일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에 다시 입원을 하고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요. 이러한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팔일까지 보장이 안 되는 구십 일 면책 기간에 걸리기 때문에 위암에 대한 입원비, 수술비에 대해서 보장을 한 푼도 못 받게 됩니다.